안녕하세요. 성거산 농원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식물은 그라스 계열의 억새 종류. 요즘 그라스 조경이 핫하게 많이들 꾸미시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소개해드릴 것은 그라스 계열의 다양한 그라스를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지금 제가 들고 있는 종류는 그린나이트의 그라스 계열의 아주 이쁜 웅장한 그런 그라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거는 또 흰줄무늬 억새 종류의 그라스예요. 이게 비대칭을 해놓으면 상당히 이뻐요. 그리고 쉽게 해놓으면 아주 감성 있는 그런 정원을 보실 수가 있고요. 이런 것도 이제 이것도 이제 아다지오라는 그라스인데 이것도 아주 이뻐요. 여기 다양한 그라스 계열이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 그 정원에다가 그라스 조경을 꾸미고 싶으면 언제든지 연락 주셔가지고 컨설팅을 받아보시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됩니다. 요즘 카페나 펜션이나 가든이나 이런 쪽에 그라스 조경을 많이 하고 있어요. 물론 거기에는 꼭 핑크뮬리가 세팅이 돼야겠죠, 여러분들. 궁금한 거 있으면 저희 농원으로 언제든지 연락 한번 주세요. 감사합니다.